능률 voca 어원 27일째입니다. 첫 번째 어원은 graph, 그리다, 쓰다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단어 graphic, 생생한, 사실적인, 유의어 vivid, 그림의, 도표의, 그래픽의, 파생어 graphics, 이미지, 그림. Paragraph, 문장의 단락, 신문 등의 짧은 기사. Photograph, 사진, 유의어 photo, picture, 사진을 찍다. 파생어 photographer, 사진사, photography, 사진 촬영, photographic, 사진의, 사진에 의한. Grammar, 문법, 문법 체계. 파생어 grammatical, 문법의, 문법에 관한. 그 다음 어원입니다. Grat, 기쁘게 하는, 감사하는. 그래, congratulate, 축하하다, 축하의 말을 하다. 파생어 congratulation, 축하, 경축. Gratitude, 감사, 감사의 마음. 반의어 ingratitude, 배은망덕. Agree, 동의하다. Agree with, 의견이나 생각 등에 동의하다, 의견이 일치하다. 반의어 disagree. Agree to, 제안을 승낙하다, 응하다. 유의어 consent, assent. 반의어 refuse. Agree with, 뭐뭐와 정보 등이 일치하다. 파생어 agreeable, 기분 좋은. Agreeable to, 뭐뭐에 동의하는, 받아들일 수 있는. 기분 좋은의 의미일 때 유의어 pleasant, 반의어 disagreeable. 또 다른 파생어 agreement, 협정, 동의, 합의. 반의어 disagreement. Grace, 우아함, 친절함, 신의 은총, 은혜. 파생어 gracious, 친절한, 정중한, 생활 등이 품이 있는. 유의어 kind, polite. 또 다른 파생어 graceful, 우아한, 고상한. 유의어 elegant, 반의어 disgraceful. Disgrace, 불명예, 체면 손상, 창피. 유의어 shame, dishonor. Grave, 무거운, grave, 무덤, 중대한, 심각한. 유의어 serious, 반의어 insignificant. 또 다른 의미 진지한, 엄숙한. 파생어 gravity, 중력, 무게, 중대함, 진지함. Aggravate, 악화시키다. 반의어 improve. 그리고 또 다른 의미로는 화나게 하다. Grieve, 특히 누군가의 죽음에 대해 비통해 하다, 슬프게 하다. 유의어 lament. 파생어 grief, 깊은 슬픔, 비탄. 유의어 sorrow.
그 다음 어원은 have, 갖다, 살다. habit, 몸에 밴 습관, 버릇. 파생어 habitual, 습관적인, 상습적인. Inhabit, 뭐뭐에 살다, 서식하다, 거주하다. 유의어 dwell in, reside in. 파생어 inhabitant, 주민, 거주자. 유의어 resident, 또 다른 의미는 서식동물. Habitat, 동식물의 서식지, 거주지. 파생어 habitable, 살 수 있는, 거주할 수 있는. Exhibit, 전시하다, 진열하다. 유의어 show, display. 명사적 의미로는 전시, 진열. 유의어 display. 파생어 exhibition, 전시, 전시회, 전람회. Prohibit, 법, 규칙 등으로 금지하다, 제지하다. 유의어 ban, forbid. 파생어 permit, allow. 반의어 permit, allow. 파생어 prohibition, 금지, 금지령. Able, 뭐뭐 할 수 있는, 유능한. 뭐뭐 할 수 있는의 의미일 때 반의어 unable. 유능한의 유의어 capable, competent. 파생어 ability, 할 수 있음, 능력. 반의어 inability. Hered, 어원 상속인. Heredity, heredity 유전. 파생어 hereditary 유전의, 유전상의. Heritage 가치, 언어, 유적 등의 전통 문화 유산. Inherit 재산 등을 물려받다, 상속하다. 신체적, 정신적 성질 등을 물려받다, 유전되다. 파생어 inheritance 상속, 상속재산, 유전적 성질. 그리고 heir, H가 묵음입니다. 재산, 지위 등의 상속자, 후계자.